조금 앞으로 오세요. 여기 있구나.
안녕하세요. 저는 남아서 열심히 나를 살리는 맨발 걷기로 저를 살리신 이상택입니다.
연세가 어떻게 돼요? 연세, 나이.
정확하게 얘기해야 돼요? 그냥 내 이야기합니다.
아, 정확하게 이야기하셔야지.
46이요. 근데 깜빡 잊고 집에서 15 넣어놓고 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내가 오늘도 46 삽니다.
아, 그래. <laughs> 오케이, 예, 예.
네, 저는 2021년 5월 25일 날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수술을 받습니다. 그것도 뇌종양 악성 4기로 수술을 받습니다. 깨어날 확률이 30%가 안 된다고 그랬어요. 지금 여기 두개골을 절개하고 여기를 빼냈더니 여기가 지금 함몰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암이 얼마나 크냐면 6.5cm, 이만한 암이 여기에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야, 내가 죽는구나. 그렇게 했죠. 근데 다행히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잘 깨어났고, 그 다음에 2021년 6월부터 항암치료 받습니다. 항암치료를 방사능치료와 같이 겸해서 6주를 받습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6개월을 다시 항암치료 또 받습니다. 그래서 2022년 1월 말에 항암치료가 끝납니다. 병원에서 할 일은 다 끝난 거예요. 그래서 저는 퇴원할 때 저한테 얘기 안 하고 내 자녀한테 아빠는 1년짜리야 이렇게 얘기해요. 1년. 그래서 이제 자녀가 나한테 얘기를 안 해요. 1년짜리 말을 않고 그냥 병원에서 그랬거든요. 편안하게 먹을 거 먹고 잘 즐기면서 잘 살으라는 거예요. 알았다고. 나중에 공부해보니까 너는 1년짜리니까 고민하지 말고 생을 잘 마감하라 이런 뜻이었어요. 저는 거기에 뜻하지 않고 제가 그리고 2022년 8월에 항암치료 끝나고 7개월 만에 다시 재발을 합니다. 2020년 8월에 이제 재발을 합니다. 그냥 할 일이 없어요. 내가 할 것이 없어. 그런데 유튜브를 보니까 어떤 간암 환자가 자기 집 뒷동산을 맨발 걸어서 완치했다는 그거를 이제 유튜브를 보게 된 거예요. 할 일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덕음산을 8월이 너무 더워. 아침 새벽으로 1시간씩 걸었어요. 올라갈 때 이거 시계탑까지 이제 시계탑까지 가는데 1시간이 넘게 걸려요. 지금은 10분 만에 가는 거리를 그때 1시간이 넘게 걸렸어요. 또 내려와. 그것을 계속 합니다. 8월에 재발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병원에서 2개월 후에 다시 오래. 갔습니다. 이 맨발 걷기 열심히 했죠. 하나도 싫어하고 맨발 걷기는 없었어요. 그래서 괜찮대. 그때는 뭐였냐면 다학제라고 해서 교수 한참 보는 게 아니라 신경외과, 방사능외과 무슨 교수 6명이 앉혀놓고 내 사진 하나 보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진행이 됐으면 다음 치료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더니 2개월 갔더니 괜찮대. 그냥 그대로 있는 거예요. 지금 그대로 암세포가 있냐 발현됐는데 그대로 있는 거예요. 또 2개월 갔더니 또 괜찮대. 그것을 5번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5번 하니까 이제 다학제 끝났다고 이제 일반 이제 내 담당 교수하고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3개월 오고 오래. 3개월 갔어.
저는 겨울에도 맨발 여기 오늘 걸을 거리를 또 걷습니다. 겨울에도 걷습니다. 발바닥 앞에 구멍 뚫고 뒤꿈치 구멍 뚫어서 발이 시려도 걷습니다. 왜 할 일이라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맨발 걷기를 했어요. 자, 그리고 최종적으로 지난주 10월 10날 병원을 가게 됩니다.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입니다. 암센터. 그랬더니 그 교수가 뭐라고 그랬냐면, 지금까지는 딱 보고 좋아요. 3개월을 봅시다. 이게 한마디였어. 딱 교수 만나면 여기서 서울 분당까지 가서 그 몇 시간을 가서 의사한테 딱 듣는 얘기, 3개월 봅시다. 이거 딱 한마디였어. 근데 이번에는 뭐라고 그랬냐면, 사진을 딱 보더니, 지난번 사진과 또 비교할 거 아닙니까? 보더니 엄청 좋아졌어요. 엄청 좋아졌어요. 너무 좋아져서 그것이 나한테는 3년 걸렸어요. 이까지 오기가 지금 사실은 3년 걸렸는데, 저는 여기 제 생각에 그래요. 엄청 좋았다는 얘기는 완전히 완치라는 얘기는 아닌데, 아마 90%에서 95% 사이까지는 제가 완치된 것 같아요. 그분 교수가 하는 말이 너무 희박한 경우인데 이렇게 될 수, 제가 이제 뇌종양, 악성, 사기, 신경교종입니다. 신경교종이라는 세포가 이 뿌리를 깊이 박는 성질이 있어서 이 생존율의 1년짜리인데, 아니 기적적으로 2년 산대요. 기적적으로 2년을 산다는데 저는 어떻게 해요? 지금 4년째 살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맨발 걷기가 특히 제가 이렇게 이제 오늘 여기 걷는 이 거리가 나를 살리는 어머니 품 같았어요. 이 산은 저하고 뗄 수 없는 산이에요. 맨발 걷기가 나를 지금까지 살렸고 지금까지 나를 여기까지 세워주신 것은 하나님이시지만 그래도 맨발 걷기가 나한테는 너무 좋아. 처음에 내가 유튜브 봤을 때 그 간암 사기가 내 뒷동산을 맨발 걸어서 그거 하나 보고 이걸 시작했어요. 근데 지금까지 왔고 내가 여기서 너무 좋아서 경과가 너무 좋고 그래서 이제 맨발 걷기 분과위원 아무 능력도 없지만 분과위원까지 받고 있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맨발이 여러분을 살립니다. 아까 우리 회장님께서 많이 했지만 내가 체험해보는 것은 맨발 걷기가 나를 살렸다는 것은 부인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암세포가 죽을 정도로 좀 시간이 걸려요. 저는 3년 정도 걸리긴 했지만 이 치유가 된다는 거예요. 암세포가 발현되지 못하고 계속 머물더니 이제 더 이상은 힘이 없었는지 이제는 꼬라지고 내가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을 너무 감사하고 오늘 여러 군데서 오셨는데 하여튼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축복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3년 만에 지금 암세포가 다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현대의학적인 그런 조치를 해가지고 어느 정도 이 중단시킨 상태에서 순전히 맨발 걷기로만 암 종양이 지금 다 없어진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그런 항산화 효과 때문에 활성산소가 다 중화되고 암의 원인이 다 소멸되면서 완전히 지금 치유된 그런 상태고요. 거기다 플러스 지금 15년을 줄였다고 그러지만 어찌됐든 지금 60대 이 연세인데 얼굴이 지금 반짝반짝하잖아요. 40대 지금 모습이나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암이 걸려가지고 치유되면서 오히려 그 암이 재앙이 아니라 전화위복의 기회가 된 거예요. 더 건강해진 젊은 삶이 됐고 앞으로 이 상태로 80, 100, 120까지, 150까지 그렇게 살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예, 그래요. 예.